남양주의 소문난 명물이 있다.
이쪽에 쭉 가가지고 고속버스 수장 있는 곳에 가면 돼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르는 이가 없고
여기 근동의 모든 학교들은 다 이리 와요. 다 여기 겪어야 됩니다.
초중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학교들을 모조리 접수했다는 이곳, 컴퓨터 못지않은 초정밀 손맛으로 승부하는 수제 자수 명찰의 세계. 어떤 이름이라도 순식간에 뚝딱 손끝에서 이루어지는 초정밀의 끝판왕, 40년 경력 오늘의 주인공 정체는?
명찰 자수의 달인 하용화입니다.
지금 당장 주인공 만나러 출발! 경기도 남양주시. 새 학기가 되면 수만여 개의 학생 명찰을 만들어내느라 눈코 뜰 수 없이 바쁘다는 생활사. 남양주시 모든 학교 명찰을 이곳에서 도맡아 만들고 있다는데요.
학교 보면은 이렇게 학교에서 명단이 오거든. 이렇게 오잖아. 한 사람 9개씩이야. 요 있네. 229명인데 얘가 전학오라서 그래 230명이요. 230 곱하기 9 하면 몇 개야? 2070개네.
손끝의 강약과 방향으로 수놓아지는 글자.
41년에 41년. 이제 어깨 너머를 배웠지. 즉 제대로 배운 건 아니고 <laughs> 어깨 너머. 뭐, 요 조금씩 찔리는 거는 수도 없이 찔리고, 사진 찍으니까 뼛속에 <laughs> 바늘 부러진 게 하얗게 보이더라고. 그래서 수술해서
영광의 흔적이라는 수술 자국.
대량을 하는 거 컴퓨터라고 조금씩 수량이 적은 거는 손으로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글씨가 일률적이잖아. 틀에 박힌 글씨고. 이거는 그때그때 틀리지. K씨, K씨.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재봉틀 자수의 자리를 지키는 이유가 있다는데,
여기서 제일 멀리서 온 사람이 당진에, 충남 당진에서 어린이집 그 교사인데 유치원 마크 들어가고 뭐 무슨 유치원 그러면서 그걸 하러 여기까지 왔더라니까. 그것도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세월의 흐름에도 굴하지 않고 자수 위기를 걸어오면서 얻게 된 다양한 노하우.
다 보여주네.
대량 자수 주문이 들어오더라도 이 종이만 있으면 거뜬하다는데? 아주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예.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거든요. 이거 식당에 앞치마 이렇게 딱.
제일 어려운 글씨가 있을까요?
어려운 글씨는 간단한 글씨. 이름 쓰면 이자 이런 건 어렵다니까.
이자가 어려워요?
아니 김자 이런 거는 근데 간단한 게 어려운 거야.
명실상부 수제 자수 명찰의 달인이지만 그는 쉬지 않고 매일 연습 중.
이거 다 명찰하기 위해서 연습한 거야. 그냥 글씨가 된 게 아니고 글씨체가 여러 가지잖아. 이거는 예서체. 그래서 이렇게 볼펜을 써놓고 이렇게 하는 거야. 시간 있을 때, 한가할 때.
학생들은 이거 알 거예요. 명찰 아저씨가 이렇게 연습해서.
모르지.
몇 년 전부터 시작한 또 다른 취미. 아이들의 방학 시즌이 오면 덩달아 한가해진다는 하용화 씨. 그가 방학을 즐기는 법이 있었으니 <laughs> 다름 아닌 자수 그림을 그리는 것이다.
김연아도 박수근 화백인가 그 사람 그림인데 조그만 요만한 거를 내가 크게 그려가지고. 그 제일 중요한 내가 재밌어서 좋아서 하는 거야.
하나하나 대단한 솜씨. 완성하려면 얼마나 걸립니까?
쉬운 거는 한 3시간? 좀 복잡한 거는 한 이틀, 3일 걸리지.
매일 최선을 다해 살아온 나날, 스스로 가까운 인생에 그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는데.
한 사람이라도 내가 찾아오는 사람 있을 때까지 하는 그게 내 바람이야.
남다른 고집으로 40년 자수의 길 인생을 걸어온 하용화 씨. 앞으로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남자의 자존심은 양복에 있다. 신사가 되기 위한 필수 요소 맞춤 양복. 나를 위한 only one. 세상에서 오직 하나뿐인 고급 맞춤 양복을 제작하는 미다스의 손이 있으니
제가 만든 양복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사의 품격을 완성하는 양복 마에스트로 김억규 씨입니다. 싸리재라는 이름으로 친숙한 인천의 양복거리. 아날로그적인 간판이 찾는 이들을 반기는 이곳엔 오랜 세월 동안 묵묵히 자리를 지키던 터줏대감이 있다.
무려 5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양복점을 지키는 오늘의 주인공 김억규 씨. 언제부터 계셨던 겁니까?
내가 원래는 패턴 재단 어떤 그 패턴사로 이제 여기 이제 내가 이 가게에 이제 입문했죠. 그러고서 몇 년 근무하다가 이거를 내가 이제 2대째 인수하게 된 거죠. 이제 기성복이 활성화되면서 맞춤 수요가 줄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웠죠. 그나마 이제 과거에 오랜 그 어떤 단골 손님들이 찾아주시고 하니까 그냥 그분들 만나는 그 재미 뭐 그렇게 하고 있죠.
손님들의 취향은 물론 기호에 맞춰서 제작해주기로 입소문이 자자한 주인공의 양복점.
양복 한번 맞추러 왔습니다.
덕분에 한 번 단골은 영원한 단골이다.
잘 되죠? 30년 이상이 지금 단골로 이렇게 찾고 있습니다.
단골의 취향은 모두 기억, 추천까지 바로 이루어지는데
이게 새로 나온 거 이거 수입복이긴 한데 천 조직이 이렇게 고개 들어봐봐요. 예. 콤비로 이게 이걸로 예. 잘 받는 것 같아요.
내게 잘 받을 것 같아.
곤색 바지. 예. 이걸 이제 한번 해야 되겠네.
본색. 네, 그렇게.
예?
양복을 짓기 위한 천을 고르고 나면 본격적으로 맞춤 양복을 만들기 시작하는 주인공. 이때 그가 중요하게 여기는 포인트가 있다.
제일 중요한 게 이렇게 체형에 맞게 체촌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체형의 어떤 디테일한 부분을 이렇게 다 그 패턴을 뜰 때 적용이 되는 거예요.
매의 눈으로 구석구석 손님의 신체 사이즈를 체크.
제가 원래 체형이
아 맞아, 아가리가 상기한
기준 체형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옷을 양복점 가면 잘들 맞추질 못해요.
평균 체형이 아니지.
그래서 근데 여긴 우리 여기 사장님은 제 그 체형을 맞춰서 옷이 편안하고 잘 맞게해주고 맵시도 나고.
특이 체형을 가진 사람들이 그나마 이제 오기 때문에 유지가 된다고 봐야죠. 근데 그런 분들을 잘 맞췄을 때 기분이 좋은 거지 말하자면 흡족해 나갈 때. 그러니까 어느 다른 데 가서도 이렇게 만족하지 못했는데 그 만족해 나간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제 좀 흡족하죠. 그래서 그냥 아직까지 했는지도 몰라요. 그냥 그런 기분 가지고.
양복이지만 생활복처럼 편안하게 그는 하나하나 섬세하게 신경을 쓴다.
특이 체형들은 최초라는 그 숨은 치수를 재는 게 중요해요. 앞에 여기 있죠, 여기? 예? 뒤 여기까지가 이게 삿길이인 거예요. 이게. 요걸 분명히 재지 않으면은 그 실수하게 되는 거예요. 옷을 말하자면 맞추기 힘들어요.
개인의 체촌에 맞춘 섬세한 패턴 작업에서 재단사의 연륜과 노하우를 엿볼 수 있단다. 미리 잘라낸 종이를 기초로 전위의 양복의 설계도를 꼼꼼하고 정확하게 그려내는 양복 마에스트로 억규 씨. 아니 근데 여긴 어느 부분입니까?
저고리 앞판, 요건 저고리, 요건 바지 뒷판, 요거는 이제 저고리 뒷판.
전의 손상을 최소로 할 수 있게 단번에 잘라내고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바느질하면 양복 제작은 비로소 마무리된다. 이렇게 양복을 제작해왔던 세월 동안 언제나 그의 곁을 지켜줬던 건 손때 묻어 반질반질해진 가위와 재봉틀과 같은 말없는 친구들이라고.
요런 게 이제 소매나 이런 데 만드는 데 쓰는 건데, 이게 이제 이게 데스망. 이건 한 5, 60년 됐다고 봐야지. 나이가. 예?
한 벌을 만들어도 정성을 다하는 주인공. 피땀 흘려 양복을 만드는 그에겐 소원이 있다.
지금 현재 우리 맞춤 양복 기술자들이 평균 나이가 60대야. 그러니까 새로 배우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술자 양성이 안 되니까 앞으로 기술자 양성이 돼서 이 맞춤 양복 기술이 명맥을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
바쁘게 흘러가는 현대사회, 여전히 장인 정신으로 맞춤 양복을 만드는 김억규 씨. 그의 바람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